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남평조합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남평의 아들 나주시장 윤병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 날짜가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조합 남평의 그 십삼 개 조합에서 다 <laughs> 오늘 총회를 해가지고, 어, 가능한데 이렇게 드릴 수 있도록 아마 시간을 배려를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먼저 이렇게 남평조합 정기총회, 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평 농협의 예, 발전을 위해서 헌신해 주시는 이사님, 또 감사님, 또 대의원님들, 또 영농회장님들, 분용회장님, 어, 일일이 지금 인사를 못 드렸는데요. 어, 또 반갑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 남평 농협은, 예, 호남의 대표적인 그런 성공적인 그런 농협으로 생각을 합니다. 에, 빛나는 전통을, 예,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 김병원 중앙회장님을 배출했고, 또 윤승혁 중앙회 또 감사님을 또 배출했고, 어, 또 우리 나주가 자랑하는 또 왕건이 탐낼쌀을, 어, 우리 또 최공석 조합장님이 판서기에 이렇게 올려놓은 그런 그 빛나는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조합인데요. 어, 이러한 빛나는 역사와 전통의 기반 위에서 또 남평 농협을 더 힘차게 이끌어가기 위해서, 어, 애쓰시는 우리 신광석, 어, 조합장님께, 에, 먼저 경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조합장님이 이렇게 취임한 이후에 또 많은 또 변화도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우리 조합으로서는 어, 또 청소년, 아니, 청년 농업대학 이걸 또, 어, 운영을 또 했고, 또 우리 조합원들한테 또 혜택을 주기 위해서 무료 복지 카드를, 어, 또 도입을 또 했다는 얘기를, 어, 듣고 있습니다. 또 많은 또 수익도 내서 뭐 배당도 많이 해주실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남평 농협이, 남평 농협이 호남의 대표 농협, 또, 어, 대한민국의 성공적인, 예, 농협으로 이렇게 커 나갈 수 있도록, 어, 조합장님과 함께, 예, 농협이 번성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우리 조합장님 자리에 오셨네. 예. <laughs> 예, 우리 남평 저 신광석 조합장님 오셨는데요. 어, 크게 번창할 수 있도록 한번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다른 데 많이 있지만 적어도 우리 남평 농업만큼은 꼭 가야 된다고 고집을 <laughs> 해가지고, 예, 오게 됐습니다. 아, 정말 앞으로도 우리 남평 농협이 예, 우리 나주의 대표 농협, 또 호남의 그 대표로서 예, 정말 발전하기를 어, 기원하고 또 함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늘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나주의 예, 가장 기간 산업이 바로 농업이고 농생명 산업이다. 그래서 그 부분이 튼튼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어, 우리 농업, 농촌 발전을 위해서 좀 많은 또 투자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계절 근로자 도입이라든가 우리 나주의 농수산물 해외 수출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에는 어, 우리가 농정 분야에서 어, 팔관왕을 이렇게 차지를 했습니다. 예, 수출, 뭐 축산 이런 부분에서 대상을 차지하고 농정 업무 종합평가에서도 최우수상을 예, 차지했는데요. 어, 이러한 상에 에, 받는 것을 넘어서 어, 실질적으로 우리 농민들한테 힘이 되고 또 우리 청년들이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농촌 지속 가능한 농업이 될 수 있도록 어, 지속적으로 어, 노력을 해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여러분이 있는 우리 남평과 다도 이쪽 동부권 지역은 에, 우리 나주 발전에 가장 중요한 어, 거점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발전을 주도할 수 있고 또 지, 그 지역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어, 지금 동부노인복지관 증축 어, 지금 공사가 착공이 돼서 우리 어르신들한테 좀 더 쾌적한 그런 어, 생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그 준비를 하고 있고요. 파크 골프장도 이제 금년 오, 유월이면 이제 개장이 되어서 어, 더 지역이 활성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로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오랫동안의 숙원 사업인 남평읍 종합청사, 아, 그리고 제이 강변도시 사업 준비도 차질 없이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금년에 어, 우리 이 남평농업 발전과 함께 나주시 농업 농촌이 발전될 수 있도록 어, 우리 농업인 여러분께서도 어, 뜻을 모아주시고 또 지혜, 또 조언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지금 지난 어, 연말부터 어, 지금 계속되고 있는 어, 그런 음, 계엄 또 탄핵 정국으로 인한 그런 혼란, 어, 그리고 어, 고금리, 고물가에 따른 지금 경제 위축으로 굉장히 지금 이 골목 상권 서민 경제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연말에 백구십억 규모의 민생경제 특별 대책을 세웠고요. 그 핵심에는 우리 나주사랑 상품권을 발행을 대폭 확대를 하고 또 할인율도 높여서 지역 소비를 늘리는 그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더해서 보다 직접적으로, 어, 우리 시민들한테 도움되고 또 상권 활성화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 우리 전라남도의 시 단위에서는 최초로 우리 시민들한테 일 인당 십만 원의 민생경제 회복 지원금을, 어, 결정을 했고, 오늘부터 이제 신청을 받게 됩니다. 어, 여기 오신 분들 빠짐없이 신청하셔가지고, 예, 예, 신청하셔가지고, 어, 조금이라도 좀 생활에 도움이 되고 특히 우리 지역 경제가 살아날 수 있도록 아낌없이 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류 상품권은, 어, 이월 십일부터 읍면동 사무소에서 지급하게 됩니다. 어, 아무쪼록, 어, 어려운 상황이지만 서로 힘을 모아서 간다고 하면, 어, 반드시 우리 이 위기를 극복하고 더 발전되는 그런 계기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 이제 설 명절 다가오고 있는데요. 어, 설 명절 행복하게 보내시고, 어, 올 한 해 늘 건강하시고 또, 어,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남평 다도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힘내시라고 큰 박수로 이렇게 어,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기념식 사회를 맡은 최기석 기획상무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행사 시작에 앞서 어, 우리 농협 직원들의 새해 인사가 있겠습니다. 어, 한 해 동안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신 네 기빈과 그리고 이모님, 대의원님 그리고 조합원님들께 일사년 새해.